저는 아이 둘을 키우는 사십 대 아내입니다. 요즘 남편이 하루가 멀다 하고 시비를 걸어요. 눈치 없는 척 모른 척해도 싸움이 끊이질 않아요. 이유요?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자는 겁니다. 남편은 어릴 때 아버지를 여의고 시어머니 혼자 키운 외아들이에요. 그래서 평생 죄책감이 많고 어머니한테 애착도 강합니다. 저도 처음엔 그런 남편 마음 이해했어요. 효도하고 싶다는 말 누가 반대하겠어요. 그런데 문제는 방법이었어요. 갑자기 엄마 혼자 힘드니까 모셔오자고 하더군요. 저는 몸도 괜찮으시고 친구분도 많은데 굳이 했죠. 그랬더니 엄마랑 같이 살면 얼마나 사시겠냐. 효도 좀 하자라네요. 그래서 전 웃으며 말했습니다. 그래요, 효도하자. 근데 당신이 가서 모셔요. 난 일도 하고 애들도 챙겨야 해서 시어머니까지는 어렵네요. 그 말에 남편은 눈이 동그래지더니 내가 혼자 어떻게 엄마를 모시냐고 소리를 지르더군요. 그래서 전 차분하게 말했어요. 하고 싶은 사람끼리 하면 되는 거잖아요. 난 당신의 효심 존중하지만 그걸 나한테 의무로 강요하지는 마요. 그 뒤로 남편은 말도 없이 삐져서 어머니 집으로 가버렸어요. 며칠째 연락도 없고 집에선 애들이 아빠는 왜 안 와? 묻네요. 저는 그냥 웃으며 말했어요. 아빠는 할머니 너무 사랑해서 당분간 같이 살 거야. 솔직히 전 이제 모르겠어요. 효도는 좋은데 그게 왜 늘 아내의 몫이 되어야 할까요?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? 시어머니를 모시자는 남편, 아내도 함께해야 하는 걸까요? 아니면 그건 남편 혼자 감당해야 할 일일까요? 댓글로 여러분 의견 들려주세요.